저는 항상 이쪽만 좀 머리 심하게 아프더라고요.
그쵸, 여기만 아팠죠.
네.
제가 봤는데 뒷골 만져보면은 어때요?
네.
여기 딱딱하고 여기 어때요?
아, 여기는 좀 괜찮아요.
엄청 편하죠?
네.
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많이 뭉쳤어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난 이게 편해. 나 이렇게 있어야지 머리가 안 아파요.
네.
이렇게 살 건 아니잖아요?
네.
자꾸 이렇게 반드시 세우려니까 땡겨져. 그 느낌 나니까 뒷골까지 땡기고 아프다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럼
그래서 잘 때도 이렇게 자는 게 너무 편해요.
어, 그럼요. 이렇게 돼버려요. 그러면 이게 관절이 굳어버린 거죠.
아,
관절 굳었으니까 막 우두둑 우두둑 하는데 이렇게 해봤자 톤이 이렇게 바뀐 거기 때문에 안 고쳐진다요.
네. 네.
그래서 이 톤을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은 이 뒷골에 있는 근막을 잡아가지고 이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갔을 때 안 당겨지거든요.
네. 네. 네.
안쪽에서 바깥쪽은 너무 부드럽죠.
네.
를 봐야 돼요. 위로도 잘 가고 아래로도 잘 가고 안에서 바깥쪽으로도 잘 가는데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겼을 때만 딱 걸려요.
네.
그쵸? 그러면 이 근막의 결이 한쪽으로 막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결을 잡아 당겨서 늘어날 때까지 풀어주면 됩니다.